네, 전국에 계신 존경하는 항공과 항공서비스, 항공운항과 교수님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이라고 합니다. 다름 아니라 썸네일 보고 제목 보고 놀라셨죠? 사실 제가 지금 많은 항공과 준비생들을 위해서 멘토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 조금 교수님들의 도움이 필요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사실 코로나 이후에 항공산업이 굉장히 힘들어지면서 항공과 입시도 굉장히 힘들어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경쟁력을 가진 학교, 경쟁력이 조금 부족한 학교, 극명하게 그 상황이 갈리게 되면서 어떤 학교는 위기가 되고 어떤 학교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 학생들은 본인이 가고 싶은 학교가 한 곳 내지 두 곳에 불과하고 그들의 어떠한 기준으로 인해서 메이저, 준메이저, 비주류, 절대 가면 안 되는 학교 이렇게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이미 너무 유명한 학교들도 당연히 좋은 영향력을 가진다고 하지만 사실 알려지지 않은 학교들 중에서도 어떤 큰 경쟁력을 갖고 있는 그런 필살기를 갖고 있는 학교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진짜 항공과를 찾아라, 진항찾 이런 컨셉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미 전국에 있는 주요 항공과 교수님들께 메일로 해당 컨텐츠 내용을 보내드렸는데요. 아직 답장을 온 곳이 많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이미 국내에선 최고 항공과로 손꼽히는 몇 곳은 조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3월에 계약하면 제가 직접 학교로 방문해서 컨텐츠도 촬영하고 또 가능하다면 특강까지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많은 학생들이 항공과에 들어가고 싶은 막연한 마음만 가지지 학교에 대한 정보가 많이 부족해서 어떤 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어떤 학교가 또 피해야 하는 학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면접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정확한 선발 기준이 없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단순히 외모만 보고 뽑는다라는 오해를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해명도 우리 학교 측에서 해준다면 정말 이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저에게 협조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가능한 좋은 컨텐츠를 촬영해서 학생들이 또 이번 학년도 수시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학교는 찾아갈 수 없기 때문에 좀 학교도 선별해서 그리고 조금 기간을 정해두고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혹시나 이 해당 컨텐츠 관련 메일을 받으신 교수님들은요, 꼭 한번 고려해서 제게 답변 회신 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뭐 대단한 어떤 사람은 절대 아니지만 정말 학생들에게 올바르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그들이 원하는 꿈에 어떤 상처, 아픔, 시행착오가 겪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은 진심입니다. 이 마음이 전달된다면 교수님들 연락 꼭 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항공과 재학생들, 학교가 고마운 친구들, 학교에 불만을 갖고 있는 친구들, 교수님께 꼭 요청해서요, 제가 실제로 만나 뵙게 된다면 학교와 관련된 또 좋은 프로그램도 한번 고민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방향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주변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따스한 봄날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